안녕하세요. 멸콩 취미 주식 채널입니다. 한국카본, 현대차, 현대위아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합니다. 추천주가 아닙니다. 추천주 아니에요. 저는 공부하고 있는 차트를 공부하는 채널입니다. 자, 코스피 200 종목을 매일 이렇게 보는 이유는 시장주도 업종이 잘 가고 있는지, 방산하고 원전 정배열로 가다가 밀리고 있죠. 그 다음에 turnaround 2차전지 종목들도 좀 올라오다가 좀 밀리고, 이렇게 시장 흐름이라도 파악할 수 있다. 그리고 이렇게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은 개미 연속 순매도가 필요하다라는 거고, 코스피 200 종목을 이렇게 이제 등락률, 거래량, 거래대금 이렇게 보면은 이제 오늘은 어떤 종목이 올라오고 있는지, 조선, 한국카본 맞죠? HD 한국조선해양, 한화오션 이렇게 보여주고, 기아가 보이고, 맞죠? 기아, 그리고 현대차, 그 다음에 자동차 부품주 현대위아, 이렇게 올라가고 있구나, 이렇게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한국카본부터 현대차 보도록 합니다. 한국카본은 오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선 쪽, 조선기자재 대표적인 종목이고, 지금 직전 고점을 금요일날 넘겼거든요. 살짝 눌리주고 있을 때 다시 지금은 시가가 2.3%로 시작해가지고 음봉 그리다가 이제 아직은 음봉이지만 그래도 직전 고점 라인, 그쵸? 직전 고점 라인 요 자리 8월 7일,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 8월 29일 고가 깨지 않고 유지하고 있다. 적은 거래량으로, 맞죠?
이 자리만 깨지 않으면은 뭐 볼린저 밴드 상단도 깨지 않을 거고, 만약에 또 좀 밀리더라도 5일 이평선 깨지 않으면 홀딩입니다. 음봉이 나오더라도. 자, 이게 역사적 신고가란 말이에요. 이렇게 역사적 신고가 가는 종목들은 진짜 강한 종목이죠. 5일선, 11선, 단기 이평선 깨지 않으면 홀딩입니다. 그 이제 차례대로 이평선을 깨고 내려갈 때는 이제 조심을 해야 된다. 어디까지 멈춰서, 그렇죠. 삼성중공업은 요 앞에 61선을 깨지 않고 다시 신고가, 하나엔진은 121선을 깨지 않고 신고가, 현대로템은 241선 깨지 않고 다시 신고가 갔거든요. 바꿔서 말하면 현대로템도 241선을 깨면 또 481선 가고 이렇게 차례대로 내릴 수 있다. 그 정배열 종목이 결코 좋은 게 아니다. 잘못 매매하면 이렇게 삼성전자처럼 삼성전기처럼 단기간에도 이렇게 밀릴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될 수 있으면, 그렇죠. 개미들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turnaround 하는 종목을 잡아야지 혹시나 물리더라도 돌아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상장 폐지만 안 하면. 이런 차원에서 한국카본 이제 코스피 200 종목이니까 이거는 연기금이 계속 당겨주고 있습니다. 연기금이 8월 22일부터 지난주 금요일 당겨줬고, 자, 개인들이 지난주 금요일 8월 29일에 순매도하는 모습 나왔어요. 오늘 매도하는 모습이 나오려면 연기금이 더 당겨줘야 되고, 투신, 연기금 투신이 주 세력이다. 외국인이 팔았지만 손바뀜이 생기는지 한번 봐야겠다. 투신하고 연기금이 들어오는지 지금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음봉에서 양봉을 그리느냐, 밀리느냐, 한번 봐야겠습니다. 수급이 지금은 오전 9시 43분밖에 안 됐기 때문에 13시 정도 넘어가야지 연기금하고 투신 나오고 개인은 마지막에 나옵니다. 16시 돼야 돼요. 16시 나온다. 개인 연속 순매도 3일 이상, 개인 연속 순매도 3일 이상 나오는지 꼭 봐야겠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 종목은 현대차. 현대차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자, 현대차 미국 생산 공장 제가 영상 올려드린 거 있죠. 와, 현대차는 turnaround입니다. Turnaround. 쭉 길게 당기면 자, 여기 삼성전자가 하필이면 삼성전자가 내려올 때 현대차도 같이 내려왔어. 자, 61선을 깨면은 어디 내려온다고요? 121선 맞죠? 121선 깨면 241선, 241선 깨죠. 241선 깨면 어디 갑니까? 481선 갈색. 481선 깨면 1000일, 3000일 이평선까지 밀렸다. 맞죠? 3000일 이평선이 빨간색이거든요. 파란색은 2000일 이평선이고요. 그렇죠. 여기까지 밀렸다가 turnaround, 삼성전자처럼 turnaround 하고 있는 도중에 있다. 현대차. 그러니까 요 그림으로 따지면 현대차는 요 그림으로 따지면 어디까지 내려갔죠? 3000일 이평선까지, 2000일 이평선까지 갔다가 1000일 480. 그렇죠. 2000일, 3000일 갔다가, 맞죠? 요 정배열에서 이렇게 갔다가 480, 1000일 뚫고 480 뚫고 지금 지지받고 있는 모습이다. 여기서 이렇게 더 가려면은 이제 또 직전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자리를 넘어야 되는 이런 방식이다 라는 겁니다. 자, 지금 481선이 중요해요. 481선을 한때 돌파했다가 밀렸다가 돌파하고 지지받고 다시 또 양봉, 오늘 양봉 보여줬는데 또 오늘 양봉이라서 내일 양봉이 될 수 있다? 없다. 없다. 하루 양봉이면 하루 음봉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음봉을 그려준다면은 481선을 깨지 않고 이런 식으로 계속 좀 횡보를 해주면은 상방으로 볼 수 있겠다 라는 겁니다.
쭉 길게 길게 당겨보면 그 최종 목표가는 하락한 값의 절반값 잡으면은 23만 7천원 정도 보여집니다. 23만 7천원, 23만 7천원. 직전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자리까지. 요거 뭐 한 방에 넘길 수도 있겠지만 보통 부딪히고 떨어집니다. 떨어질 때 그 481 이평선 지지받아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 현대위아. 자, 현대위아도 어디까지 내려왔죠? 어디까지 내려왔습니까? 야, 이거는, 야, turnaround를 코로나 때 했네요. 보니까. 여기서 쌍봉 그리고 계속 내려오고 있다가, 맞죠? 야, 2014년부터 주구장창 내렸다가 turnaround를 코로나 때 했습니다. 코로나 때 쌍봉 보여주고 계속 어디서 밀리고 있습니까? 예, 2001 이평선을 계속 돌파 못하고 있네요. 맞죠? 여기서 이제 구름대 121선 넘고 turnaround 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481선 돌파를 오늘 시도하다가 또 윗꼬리 그리고 있어요. 일단은 단기 이평선은 정배열로 들어갔으니까 60일 이평선과 481 이평선에서 그렇죠. 아래로 갈 건지 돌파하고 지지받고 아까 돌파 못한, 계속 돌파 못한 2001 이평선 55,000원짜리네요. 481선 딛고 이렇게 올라갈지 봐야겠습니다. 자, 수급이 중요합니다. 뭐 외국인은 당겨주고 있고요. 개인들 좀 팔다가 샀다가 특별히 명확한 수급 주체는 없습니다. 외국인은 뭐 언제든지 팔 수도 있고, 기술적으로는 어쨌든 481선 돌파 중요하고, 아래로는 61선 지지가 중요해 보입니다. 최대 목표가는 요 정도 하락한 값의 절반값, 그래도 올라가려고 노력을 조금씩 하는 것 같아요. 요거를 또 여기로 잡으면은 그렇죠. 계속 이 고점 대비해서 하락한 값의 절반값 넘어가려고 노력하고 있고, 요 고점 대비해서도 넘어가려고 하고 있다. Turnaround, 그렇죠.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외국인이 당겨주니까 외국인 들어오는 모습 확인하고, 연기금이나 투신이 들어와야지 좀 상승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아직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61선하고 481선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 라는 겁니다. 다른 종목들도 제가 종목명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영상 올려드립니다. 멸콩 감사합니다.